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멘. 여러분, 그 집도 한 사십 년, 오십 년 살면 리모델링 하죠. 새 걸로 바꾸죠. 여러분들도 만약에 한 오십 년 살고 육십 년 살고 여러분 장기를 새로 바꿔준다면 바꾸고 싶으시죠? 싱싱한 것으로. 예, 싱싱한 것으로 <laughs> 새 것으로 좀 바꾸고 싶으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뭐라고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우리가 새 것이 되었대요. 바뀔 수가 있는 거죠. 예, 우리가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어, 한 부부가 나누는 대화의 내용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부부가 하는, 나눈 대화인데요. 남편이 아내에게 묻습니다. 오 빼기 삼은 몇인가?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몇이에요? 아, 이. 아, 예. <laughs> 남편이 부인에게 오 빼기 삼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요. 이렇게 딱 대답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남편이 맞다고. 이라고. 그러면서 설명해 줍니다. 음. 오해하는 일이 생기면, 자, 오해하는 일이 생기면 상대방의 입장에서 세 번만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 <laughs> 말 되죠? 네. 그리고 또 한, 한 번 더, 더 물었습니다. 자, 그럼 이 플러스 이는 몇이야? 라고 얘기해요. 이 플러스 이, 둘 플러스 둘. 아니, 이 더하기 이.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걸 못 맞추면 안 되는데. 빼기 말고. 네, 이 더하기 이는 사죠. 아내가 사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맞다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방을 이해하고 이해하면 사랑하게 된답니다. 어, 말 되죠? 네. 그래서 또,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사 플러스 사는 몇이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몇이에요? 팔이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랑하고 사랑하면 팔자가 바뀐답니다. <laughs> 인생의 팔자가 바뀐대요. <laughs> 일리죠? 한 번씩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아내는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우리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하고 이해하고 사랑하고 사랑하면서 팔자를 고치면서 삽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십자가 은혜로 우리 한번 팔자를 고쳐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이렇게 얘기하는 적 있죠. 어, 스스로 아, 내 팔자가 세다. 상팔자다. <laughs> 그죠? 뭐 상팔자다 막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죠? 뭐 팔자 얘기하잖아요, 보통. 그죠? 팔자가 이래서 힘들다느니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 점쟁이들도 막 뭐 팔자가 어쩌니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그런데 점쟁이나 사람들이 하는 말하는 팔자, 땅에 속한 이 팔자를 이긴 힘을 오직 십자가의 능력뿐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세상이 말하는 팔자로부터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아멘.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오리지널 디자인이 회복되면 예수 생명 안에서 나날이 부요하고 번성하는 인생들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멘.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주라고 말하는 이 팔자는요, 흔히 타고난 운명이나 숙명을 이야기한대요. 사람은 누구나 타고난 삶의 조건이 있대요. 누구는 부잣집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기도 하고, 이런 조건은 운명이자 숙명이죠. 그러나 이게 절대로 안 바뀌어요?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 있죠. 바뀔 수 있어요. 바뀔 수 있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알아요. 여러분, 사람이 태어나서 여러 가지 복들이 있겠지만, 그죠? 여러 가지 복들이 있겠지만 만남의 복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아멘.
만남의 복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사람 하나 잘 만나면 운명이 바뀌고 팔자가 바뀌어요. 집안에 정말로 좋은 며느리 하나 잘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집안이?
풍요로워져.
네.
풍요로워져.
네, 만약에 잘못 들어오면 어려워질 수도 있고.
잘못 들어오면 해가
그렇죠. 우리 인생의 최고의 만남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와의 만남의 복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만남의 복은 사람뿐만 아니라 한 국가 차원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국가 차원에서 이 기독교 예수를 만나니까 엄청난 변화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제가 볼게요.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역사 이래서 외세로부터 침략받은 게 몇 번인 것 같아요? 네? 큰 전쟁만도 육십 번인데 작은 전쟁까지 합하면 구백오십 번이 넘는답니다. 우리나라가 팔자로 치면 어떡하는 거예요? 사나운 운명의 나라 아닙니까? 그죠? 중간에 딱 끼었어요. 어디에 끼었어요 지금? 강대국, 중국, 러시아, 일본에 끼어 있잖아요. 조그맣게, 그죠? 역사적으로도 정치적으로 늘 이용당하고 고통당하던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특히 중국 같은 대륙의 세력에 끊임없이 시달림을 당했어요. 일본 같은 해양 세력에 의해서 침략과 침탈당하기가 일수였죠. 우리 이순신 장군님이 안 계셨으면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예, 끝장났죠. 이미 끝장났어요. 특히 이런 나라와 나라의 숙명 중에서 가장 가혹한 나라가 중국이었어요. 사실은. 일본보다도. 조선은요, 생존 전략으로 중국 밑으로 들어갔는데 때만 되면 뭐라 그래요? 조공을 바쳐라. 처녀들을 바쳐라. 금을 가지고 와라. 특산물을 가지고 와라. 무릎 꿇어라. 안 그래도 물, 물산이 부족한 나라인데 수백 년 동안 중국의 기에 눌려서 우리는 살아왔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이천 년 넘게 중국과도 관계를 했는데 초강대국 미국을 우리가 백여 년 전에 이렇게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미국과 인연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나라 차원에서. 사실 중국에 비해서 미국과 인연이 얼마 안 됐는데 미국과의 인연이 시작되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천팔백삼십오 년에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왔어요. 가장 먼저 들어온 사람들이 누구예요? 선교사들이에요. 선교사들. 그때 우리나라 아무것도 없을 때예요. 너무너무 가난할 때예요. 근데 미국 선교사들, 언더우드, 아펜젤러 같은 사람들이 이 가난한 동방의 끝에 희망 없는 나라에 들어왔어요. 복음을 가지고. 그래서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이 땅을 복음을 전했어요. 이들이 세운 학교와 병원은 지금 우리나라의 중심축을 이루는 기관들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로제타 홀 여사라는 분이 계시는데 가족 전체가 한국에 봉사로 왔다가 전염병으로 남편과 딸을 잃었대요. 둘을 한국 땅에 묻고도 한국을 떠나지 않고 한국에서 더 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답니다. 그녀는 고대병원, 고려대학교 병원, 이대병원들을 세우는 등 사십삼 년간 봉사하다가 미국으로 돌아갔지만 죽으면 한국에 묻어달라고 유언을 하셨답니다. 마치 가나안 땅을 사모했던 야곱과 요셉과도 같은 유언 같습니다. 이천 년 이상 관계를 맺어온 중국이었지만 미국 선교사들과 같은 도움을 준 중국인들은 우리나라에 없었어요. 그런데 불과 백여 년 관계를 맺은 미국 선교사들은 우리와 함께 피땀 흘려 싸우고 식량을 주고 돈을 주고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워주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 십 위권 국가가 된 것은 국민과 지도자들의 노력도 컸지만 이렇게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졌고 그 하나님의 복이 우리나라 가운데 임했기 때문에 가능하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이 발전이 새벽 기도와 함께 일어났어요. 사실은. 신앙의 부흥과 함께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복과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런 축복들이 우리 가운데 임했던 거죠. 아무리 가난하고 힘들었지만 그때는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고 새벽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밤에 부르짖고 산, 산에 나무뿌리 흔들면서 기도했던 시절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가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 국가도 일할진대 우리 개인의 팔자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 아니에요? 만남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누구를 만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묵자흑이란 말이 있어요. 근적자적이란 말이 있어요. 내가 검은색하고 함께하면 내가 어떻게 돼요? 검은색이 돼요. 내가 붉은색과 함께하면 내가 어떻게 돼요? 붉은색이 되는 거예요. 내가 똥파리와 함께 있으면 나는 어디를 헤매냐면 똥통을 헤매요. 그죠? 근데 내가 벌들과 어울리면 어디에 있어요?
꿀통.
꽃밭, 꿀통, 꽃밭 다니잖아요. 그죠? 우리 특히 가마골은 또, 그죠? 벌, 그잖아요. 누구와 어울리와 누구를 만났느냐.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우리 인생의 팔자가 핍니다.
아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과거의 것은 다 지나갈 수 있어요.
아멘.
새 것이 된대요. 더 이상 사람을 찾아 헤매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가장 좋은 친구래요. 가장 좋은 친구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위로자예요. 여러분의 팔자를 고쳐주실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 어떻게 만나냐고요? 만날 수 있어요. 기도하시면 만나는 거예요.
아멘.
기도로 만나는 거예요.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목숨 걸고 지켜보겠다고 결단하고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잖아요. 그럼 하나님 사랑이 입을 수밖에 없어요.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찾아, 먼저 찾아오신대요. 반응해 주신대요. 사랑해 주신대요. 자신을, 자신을 그 사람에게 나타내 보여주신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그 어떤 사나운 팔자라도 내 인생이 사막과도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하시겠다요?
길을
강을 내고 길을 내버리신대요. 하나님은
네.
홍해의 길을 내버리신대요. 그것을 할 수 있는 분이 누구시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팔자를, 여러분의 인생 하나 바꿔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없으시겠어요?
있어요.
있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럼 누구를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 예수 믿고 인생이 바뀐 사람 중에 예, 제가 소개해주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세요. 여러분, 이분들은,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요. 혹시 전북 금산에 어, 기역자교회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보셨어요? 아, 갔다 오셨어요? 네. 거기에 예수 믿고 팔자를 고친 사람 중에 이자인 목사님이라고 계세요. 이자인 목사님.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전북 김제에 이 조덕삼이라는 그 양반 밑에서 마부로 일하시던 분이에요. 마부로.
이게 왜 마부로 일했냐면 한마디로 이제 그분은 그 머슴이었다는 거죠. 부잣집 머슴. 천팔백 년대 후반에 그분이 원래 경남 김해 출신이었어요. 근데 여섯 살 때 부모님을 여의고 배가 고파서 굶주려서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고향인 남해를 떠나서 곡창지, 그 당시에는 곡창지대가 유명했죠. 그래서 곡창지대에 있는 이 김제까지 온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주인 조덕삼을 만나서 거기서 마부로 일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어, 자기의 의지가 아니고 주인 조덕삼, 양반 조덕삼이 예수님, 선교사의 전도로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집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마부로 어느 집에 들어가냐도 참 중요하죠. 그죠? 예? 그냥 조덕삼 그 양반의 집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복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그 집이 교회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예배를 드리겠어요? 안 드리겠어요?
그렇죠.
드리기 시작했죠. 마부인데. 근데 이분이 어려서부터 똑똑했대요. 말도 잘 알아먹고 아주 아주 똑똑했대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그렇게 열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선교사들을 섬겼답니다. 나중에 이제 교회가 조금씩 커지니까 이제 장로를 이렇게 피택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아, 그러면 자, 누가 후보로 올라가겠어요? 당연히 조덕삼, 양반 일 순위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딱 올라갔는데 사람들이 또 추천을 한 거예요. 이자익 목사님, 아니 이자익 머슴도 <laughs> 장로로 이렇게, 이렇게 공동의회에 딱 올린 거예요. 아, 양반과
주인.
종, 예? 머슴이 지금 똑같이 지금 이게 그 당시에는 신분사회가 아직도 있던 때예요. 장로 피택을 하는데 공동의회를 했는데 누가 뽑혔냐?
종이 뽑혔어.
이자익. 이자익 머슴. 이자익 장로님이 뽑혀버렸어요. 자, 장, 저기 양반을 떨어뜨리고 이겨버렸어. 이제 성도들도 투표했는데 서로 다 놀란 거예요. 어, 이거 어떻게 됐지? 누구 눈치를 보겠어요? 양반 그 누굽니까? 어? 조덕삼. 그죠? 이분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와, 이분이 성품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자, 지금 자기를 이겨버렸잖아요. 종놈이 이겨버린 거잖아요. 근데 자기를 누르고 장로로 먼저 피택된 모습을 조금 더 미워하거나 질투하지 않고요. 선교사가 안 계실 때 설교를 누가 했냐면 그 장로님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누가 해요 지금? 머슴이 설교를 하고 양반이 지금 앉아갖고 무릎 꿇고 지금 듣는 거예요.
그런데 바닥에 무릎을 다 꿇고 정중히 그 설교를 들었다고요. 정말 존경받을 만한 교회 역사에 남은 장로님이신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이자익, 이 장로를요, 이 조덕삼이 어떻게 했냐면 너무나 이렇게 신실하고 귀하니까 본인이 돈을 내갖고 신학교를 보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훗날 신학교에 돼서 신학교 졸업해서 목사가 됐는데, 목사가 돼도요, 목사가 되게 끝난 게 아니에요. 청빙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자기가 사역할 교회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그 이제 나중에도 이제 이, 저기, 어, 조덕삼, 이, 이, 이분도 장로가 됐어요. 그래서 장로가 돼가지고 누구를 청빙한 거예요? 이자영 목사님을 청빙을 한 거예요. 모습이었던 자기 그, 그분을 초청을 한 거예요. 청빙해가지고 담임 목사로 딱 세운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깔끔하게 예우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이 이자영 목사님은요, 이 은혜를 통해서 머슴에서 팔자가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목사님도 되고 교단의 전체 총회장을 세 번이나 했대요. 이게 총회장이라는 거는 교회 교단에서 최고 대빵, 제일 높은 사람이 됐대요. 뭐에서? 머슴에서 총회장까지 됐다. 인생 팔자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완전히
완전히 바뀌었죠. 근데 이 과정에서 이분의 만남의 복이 있었어요. 제일 먼저 뭐가 예수님을 만난 거. 그죠? 그 다음에 누구를 만난 거예요? 조덕삼 장로를 만났다. 그의 인생의 팔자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정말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니까, 그 조덕삼 장로님 같은 사람을 만나니까 어떻게 돼요? 인생이 바뀌게 돼요.
완전히 바.
바뀌게 돼요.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조덕삼과 같은 장로님과 같은 분, 또 우리를 이끌어주는 사람들을 만나시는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혹시 연세가 이미 되셨으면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손자들 가운데 이런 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원래 완전히 지지부진하던 사람인데 정말로 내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지금은 순교하셨거든요. 마리아 선교사님이란 분이. 그분이 내게 예수님을 알려주시고 또, 또 황 목사님 같은 분, 또 중국 지도자 교회 수영진님 같은 분을 내가 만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따르는 인생을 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 인생도 어떻게 됐다? 팔자가 바뀌었다.
바뀌어버려.
<laughs> 나도 인생의 팔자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예수 믿고 이렇게 행복하고 아름다운 인생을 살게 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과거의 것, 나의 아픔, 상처, 문제 다 지나갈 수 있어요.
이전 것은 지나갔대요. 죽었대요. 예전 팔자에 나는 어떻게 돼요? 죽었대요. 십자가로 죽었대요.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해서 새 것이 되었답니다. 더 이상 과거의 것들이 여러분을 영향 끼칠 수 없습니다. 그것을 믿으시면 여러분 자유하게 됩니다.
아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결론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고 완전히 팔자를 고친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믿고 교회 나와도 한 번도 예수님과의 깊은 만남을 못 가져보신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수를 만나서 팔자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기도 안 하면 못 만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시면 여러분, 여러분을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자식들, 후손들에게 이 만남의 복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